것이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인도함 받는 자로 하나님께서 새롭게 예수님께서 변화시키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현재의 부족한 시몬의 모습보다 은혜로 변화된 미래의 모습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으로요? 은혜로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판단합니다. 저 사람은 성격이 모나서, 저 사람은 지식이 부족해서, 저 사람은 상식이 부족해서 핑계를 대면서 우리의 마음의 창을 닫아버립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사람의 지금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변화된 미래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행전과 서신서를 통해서 이 시몬이 정말 게바 반석으로 베드로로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우리는 생생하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는 초대교회의 기둥과 기초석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한번 마태복음 16장 너는 베드로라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 반석 위에 베드로의 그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워서 음부의 세계가 이지 못한. 그래서 이 초대교회의 베드로는 기둥이 되었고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워진 아주 든든한 초대교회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이름이 바뀌어집니다. 사람이 변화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이 새 교회가 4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여러분, 저도 이름이 있습니다. 저도 이상인입니다. 예전에는 사람들이 놀렸습니다. 장사꾼이라고. 상인, 상인, 장사꾼이라고. 또 더 심한 사람들은 이상한 사람이라고 놀렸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만나서 바뀌었습니다. 이상. 이상은 뭡니까? 이상. 비전입니다. 이상, 인, 사람, 비전맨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웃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저는 지금도 이 비전맨을 향해서 성장하고 변화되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교회가 이 한국의 한복판에서, 서울의 한복판에서 이렇게 세워져 가고 있지만 그 비전을 따라서 스코틀랜드에도 유럽의 복음화를 위해서 이번에 다녀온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성장하고 변화합니다. 무지로부터 지적인 성장이 있어야 되고, 아기가 자라나듯이 신체적인 강건함과 또한 그 강건함과 견고함이 있어야 합니다. 인격의 성숙과 덕스러운 성품의 변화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필수적입니다. 무엇보다도 죽었던 우리의 영이 살아나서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하고 주님으로부터 은혜와 사랑을 충만히 받아 누려야만 우리는 성장하고 성숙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변화는 지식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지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누군가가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헬라적, 아람적, 히브리적 용어들을 잘 분석해서 의미를 파악했다고 해서 예수님처럼 희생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지식이 무지를 탈피하게 한다는 것은 유익하지만 지식만으로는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지적했듯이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는 지식의 문제보다도 영적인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 영이 살아나야 되고 우리 영 가운데 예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충만한 은혜를 받아 누릴 때에만 우리는 게바의 사람으로 변화되고 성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은혜로 이 땅에 오셨어요. 첫 번째 만남에서 세 가지 질문합니다. 무엇을 구하느냐? 여러분, 오늘 이번 한 주간 생각해보세요. 무엇을 구하느냐? 와서 보라. 그리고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을 충만해 주시는 은혜를 받아들이면서 정말 게바와 같은 반석과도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한 후에 우리 김윤영 자매님 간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